와, 와.
아, 블루.
예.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어.
와, 진짜 2번 대박인데?
아니, 로봇 아닙니다.
아, 다현 로봇 아니에요?
로봇 아니고
로봇 나옵니까?
자, 다현이 나옵니다.
띠리디리 띠리디리.
다현이.
자, 뭐 일단 뭐 대장님들은 오늘은
리아.
어딜 보고 있는 거지?
띠리디리.
리아 대장님,
와.
고요. 노래 너무 잘한다 정말.
나!
그리고 어쩜 저렇게 끼가 많고 노래를 잘할까.
감사합니다. 와.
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럼.
제가 오늘 고른 노래가
됐다.
부를 때마다 좀
나오더라고요. 됐다, 됐다.
아, 먼저 하겠습니다.
긴장할 수 있어. 먼저 해, 먼저 해. 다현이 먼저.
오케이, 오케이.
희나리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 희나리 뜻이 이제 덜 마른 장작이더라고요.
덜.
그래서 이제 저를 만나면 확 타서 이길 수 있겠다.
아, 그래요.
아니. 캠핑 할 때
네.
아니에요. 집힐 수 있어요. 집힐 수 있어요.
집힐 수 있어요? 집힐 수.
집힐 수 있어요.
세심했던 나의 마음이 그대에겐 구속이었소. 헤어지는 이유가 됐소. 말 수 없는 사람이 되어 그대를 위한 준 것뿐인데 남이 되어 버린 지금의 희나리 갔소. 말 수 없는 사람이 되어 그대를 위한 준 것뿐인데 남이 아닌 남이 되어 버린 싫어하는 희나리 갔소.
96, 괜찮아, 괜찮아. 해봐야지.
자, 어떤 노래를
아, 갑니다, 갑니다.
말할
좋다.
아. Let's go! Let's go! 1, 2, 1, 2.
생각을 하시는 거.
유진이 할 수 있어.
반갑습니다.
나 갈 거야.
온 그대 생각에 나를 잊으라고 피어나지 못할 빈 가슴을 적시네. 눈꽃이 되어
그래서 또 기타를 탁 쳐주시니까요.
네.
와, 좋은 느낌이다.
둘.
둘, 둘. 그렇게 되면
완전 이겼네.
아, 괜찮아.
6대.
저희도 락에.